안녕하세요. 시드니 피부관리 독타준입니다. 시드니 코로나로 제가 문을 닫은 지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그동안 문자나 카톡으로 손님분들께서 제 피부 좀 살려달라고 뾰루지가 막 폭발하고 있다고 사진과 함께 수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가 없을까 해서 이렇게라도 영상을 올리고 싶었고요. 일단 오늘은 이론적으로만 여드름을 어떻게 짜는지, 피부과에서는 어떻게 짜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여드름 있는 분을 직접 실제로 짜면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시드니 날씨는 여름에서 이제 가을 정도로 가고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일교차도 크고 그리고 비가 왔다가 쨍했다 왔다 쨍했다 이렇기 때문에 피부도 거기에 적응하려고 많이 트러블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피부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뒤집어졌다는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거든요. 알러지처럼 빨긋빨긋 뭐가 올라왔다, 아니면 가렵다, 전체적으로 얼굴이 붉어졌다, 따갑다, 혹은 여드름 뾰루지, 좁쌀 여드름 이런 게 폭발했다, 이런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여드름 뾰루지가 났을 때 최대한 안 건드리고 집에서 안 짜는 게 좋지만 너무 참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최대한 짜는 게 좋은지 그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와줄 친구 <laughs> 있고요. 네, 일단 피부과에서는 이러한 압출기를 사용하죠. 네, 압출기 모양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살짝 휘어 있는 걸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양쪽 모양이 다른데 이건 일반적인 압출기 모양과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크고 좀 농익은 그런 염증성 여드름을 짜기 위해 살짝 크고 넓게 나온 것들이에요. 그래서 둘 다 어떻게 짜는 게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손으로 짜는 건 최대한 자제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압출기를 이용하는 이유는 최대한 다른 부분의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함인데, 이건 일단 손에 균도 있고 손톱으로 이렇게 진 이겨지면서 다른 피부에 손상을 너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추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클렌징이 깨끗하게 돼 있고 각질 정리가 된 상태에서 짜주면 좋겠지만 샤워를 할 때나 샤워를 하고 나서 좀 모공이 열렸을 때 짜면 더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난 이런 알코올솜으로 소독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부과에서는 이런 주사바늘을 이용해서 좀 모공을 살짝 열어주고 나서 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요거는 피가 나게 찌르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모공을 살짝 더 벌려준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안에 들어있는 피지 덩어리가 최소한의 자극으로 나올 수 있게 절대 피가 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이걸 찔러주는 과정에서도. 그래서 요 바늘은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그냥 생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피부과에서는 거의 씁니다. 네. 그래서 일단 뾰루지가 난 것도 그냥 얘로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절대 이걸 그냥 눌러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원칙과 방법이 있거든요. 1mm라도 잘못되면 안 나와요. 더 강한 힘을 써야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얼굴이 있어요. 얼굴에도 수많은 털이 나 있잖아요. 근데 일단 모공과 털이 난 방향을 먼저 봐야 돼요. 보시면 자, 이쪽 이마 쪽의 털은 모공이 여기 있으면 위쪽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 거울 자세히 한번 보세요. 맞을 거예요. 그리고 모공이 여기 이쪽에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 거고요. 그 다음에 턱은 모공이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털이 날 거예요. 그죠? 이쪽은 반대로 이쪽 방향일 거고요. 그래서 모공을 먼저 봐요. 응? 자세히 확대해 보면 모공이 보일 거예요. 그걸 먼저 바늘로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공으로 찔러줄 텐데 얘를 이제 90도 방향 아니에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 찔러주냐 아니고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털이 이렇게 났으면 얘도 이 방향으로 이렇게 찔러줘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찔러주는 거고요. 턱은 반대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각도는요 90도 아니고요 45도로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털, 모공을 정확하게 구멍을 보고 이 털 방향을 따라서 찔렀을 때는 어느 정도 바늘이 들어가도 따갑거나 피가 나지 않아요. 지금 찌르고 있는데도 이 정도 들어가도 피가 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모공 방향을 거꾸로 하거나 모공이 아닌 데를 찌르면 아프고 피가 나요. 그러니까 절대로 모공이 있는 걸 보고 45도를 맞춰서 털이 난 방향대로 찔러야 한다. 그것도 그냥 깊게 찌른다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찌르고 이렇게 돌려서 구멍을 넓혀주거나 아니면 그냥 살짝 찌르고만 나온다. 돌려주는 건 약간 고급 스킬이에요. 일단 모공을 열어주고 난 다음엔요, 똑같은 방향대로, 아까 열어줬을 때랑 똑같은 방향대로 누르면 돼요. 이 방향, 그리고 이 방향. 예, 이 누를 때 이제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자, 여기 있죠? 모공이 여기 지금 동그랗게 보이잖아요. 근데 자, 이렇게 넓게, 이렇게 넓게 되고 하면 아무리 눌러도 안 나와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너무 가깝게 하면 피지가 나오다가 잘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살짝 이렇게 원 안에 들어오게끔 이렇게 잘 맞춘 다음에 이렇게 눌러야 돼요. 근데 여기서 대부분 안 나오니까 딱 누르다가 이렇게 긁어버려요. 이렇게. 그럼 피부가 다 까지고 엄청 상처가 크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긁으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바로 그냥 이렇게 45도로 살짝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절대 이렇게 긁으면 안 된다. 절대 이렇게 긁으면 엄청 아프고 각질이 막 벗겨지고 되게 아파요. 그리고 힘은 골고루 주고요. 만약에 한쪽으로 이렇게 압출기가 이렇게 쏠렸을 때는 이렇게 더 한쪽 방향으로 힘이 실리기 때문에 자국이 오래가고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일정하게 이렇게 자국이 날 수 있도록 해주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게 쏠린 거거든요. 이렇게 나면 안 돼요. 훨씬 데미지가 크죠, 지금 보기에도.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긁었을 때 이 빨개지는 정도 보세요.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긁으면 안 되시고요. 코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블랙헤드를 정하셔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주셔야 돼요. 코에서 대부분 이렇게 많이 긁으세요. 이렇게. 그러시면 코가 다 벗겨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특히나 하나를 누르고 있으면 옆에서 막 삐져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성을 잃어요. 그래가지고 오, 오, 오 막 이렇게 긁으시는데 오 이렇게 긁으시는데 절대로 안 돼요. 이쪽은 특히나 모세혈관이 굉장히 약하고 잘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하시면 여기가 빨개져요. 가만히 있다가 빨개져요. 코도 계속 이렇게 긁어서 짜시면 주사라는 빨갛코라는 그런 병명이 있거든요. 그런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긁지 마시고 하나하나 겨냥해서 짠다. 그리고 코피지 같은 경우는 코팩이나 이런 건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붙였다가 떼면서 압력에 의해 모공이 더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자주 짜는 것도 사실 계속 자극을 주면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크고 좀 너무 크고 거슬릴 때만 그때만 한두 개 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생리 때나 이럴 때 이제 이런 염증성 여드름이 이제 폭발하지 않습니까? 주로 입주위에 많이 나시죠. 이런 것들은 참 짜기도 애매하고 그런데요. 일단 딱딱하고 아플 때는 최대한 때가 아니니까 안 건드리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노랗게 곪아서 좀 터질 것 같을 때만 좀 농을 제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노란 부분이 있으면 노란 부분을 살짝 터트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작은 부분으로 이렇게 누를 것 같으면 이게 염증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염증이 이렇게 위로 볼록 올라왔다는 거는 피부 아래쪽도 이렇게 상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팍 누르다가 염증이 푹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얼마나 아프게요. 그래가지고 이거 말고 이 넓은 부분을 요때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넓적하기 때문에 좀 데미지를 분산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구멍을 내줬으면 요걸로 농이 빠져나오게끔 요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조금씩 살살 눌러야 돼요. 살살. 네, 이렇게 조금씩 눌러주면서 짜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압출기가 없다면 이런 염증 같은 경우는 구멍을 살짝 내주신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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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만 조금만 누르셔서 농만 제거해 주세요. 왜냐면 요거는 피지 몇 개, 작은 피지 몇 개들이 뭉쳐서 크게 하나로 된 거기 때문에 무리하게 짜도 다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농을 제거했다 하더라도 또 곪을 수 있고 또 곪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자극을 적게 빨리 아물게 해주는 게 좋으니까 많이 건드려도 다 안 나와요. 그러니까 농만 제거해 주시고 이런 알코올 있으면 소독 조금 해주시고, 이런 알코올이 없다 그러면은 약간 여드름 토너 같은 거 그런 걸로 살짝 닦아주시고, 그것도 없다 그러면 티트리나 이런 아크네 스팟 제품이 있죠? 그런 걸 살짝 얹어주시면 소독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안 건드리시는 게 좋지만 응급시에 사용할 수 있는 압출기 꼭 사용해 주시고요. 요즘엔 이런 거 다이소나 뭐 화장품 가게 가면 거의 다 살 수 있으니까 잘 조심스럽게 <laughs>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 못하겠으시면 조금만 참으셨다가 전문가에게 <laughs> 상의해 주세요. 네. 빨리 열고 싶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